그리고 여기 분유도 다 있네. 어허이, 자, 이거 다 모으셨네. 지금은 이제 애들 저 콩순이 갖고 놀지. 옛날에는 이런 애들 오뚜기를 좋아했다고. 참. 너무 많아. 밥 먹어! 자, 3교시 시작이다. 자, 데프콘의 친구 찾기. 여러분들 제가 친구들도 찾고 있는데 좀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좋은 장소들, 여러분들이 저한테 갔으면 한 그런 것들도 대신해서 갈 수 있는 구경만 할게요가 새로 신설이 됐습니다. 제 취향에 맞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곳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갈 곳은 여기 월미도인데 좀 유명하신데 직접 오랫동안 모아놓은 이 컬렉션을 한번 우리가 구경을 하면서 예전 그 추억으로도 좀 떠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옛날 그 저 못난이 인형, 옛날에 그 80년대 그 자동차들 보면 요런 그 못난이 인형들이 계속 그 위에 있었지. 기억이 납니다. 아, 이런 그 옛날, 예, 우체통도 있고요. 60, 70년도 우체통이래 이게. 레전드 만화 영화죠. 또리장군. 이런 포스터들이 이제 구하기 힘들어요. 아, 주먹대장도 있네. 와. 여기 위에도 이제 그 영화 포스터들이 입구부터 그냥 뭐, 이분의 그냥 그 내공을 느끼게 합니다. 예전 그 역사적인 그런 자료들도 있는 것 같아요. 하, 올림픽 성화도 있네. 예, 호돌이도 있고, 야, 옛날 성냥, 국어비표 성냥에 고려 성냥에 뭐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성냥들도 있고요. 야, 이거 뭐야? 아, 역도산 선수 그 포스터가 있네요. 아, 이런 영화 포스터들도 여러분 모으시는 분들이 따로 계신데 이게 또 은근히 가치가 있어요. 그리고 저기 이제 그 이발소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나게 모으셨네. 저거 난로라고 그러지, 난로. 예전에 그 80년대 때 그 부모님들 가게 가면 저기에 이렇게 보리차 끓여놓고. 아, 그리고 여기, 야, 이 의자는 아주 오래됐네요. 저 낡은 거 봐요. 야, 그리고 여기 양초들 또 시작해가지고, 자, 돈들도 있고, 참. 저런 것들이 옛날에는 있었는데 이제는 귀해. 실제로 모으시는 분들도 저런 것들이 이제 뭐 이렇게 유통이 많이 안 됩니다. 특히나 요즘에 MZ들이 이제 옛날 물건들 관심 되게 많잖아요. 이게 말 그대로 빈티지인 거야. 야, 이거 봐요. 영삭이랑 미호도 한번 포스터도 있네. 와, 존경합니다. 야, 저 우체부 아저씨들 저희 편지 같은 거 다 들고 다니셨잖아요. 이거는 한번 와가지고 쑥 훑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월미도 놀러 오신 분들 가끔씩 오셔가지고 3,000원 입장료 내고 음료수 딱 한잔 하면서 천천히 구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야, 그리고 여기 이제 야구지요. 80년대 오비베어스, 에비청룡, 그 다음에 삼미 슈퍼스타즈. 아, 해태 타이거즈, 김응용 감독님. 야, 그리고 여기 분유도 다 있네. 어허이, 자, 이거 다 모으셨네. 지금은 이제 애들 저 콩순이 갖고 놀지. 옛날에는 이런 애들 오뚜기를 좋아했다고. 참. 이야, 나 마차바퀴 이런 거 처음 본다. 몇 년도 거예요, 마차바퀴 이거?
일제시대부터 나왔어요.
아, 옛날에는 완전히 발통기도 그러고.
사장님, 이거 발통기 구입하셨을 때 얼마에 구입하셨어요?
그때 한 200 들었을 거예요.
이거 하나예요? 두 개 합해서? 야, 그리고 여기 옛날 그 공중전화들, 추억의 전화들. 여기다 20원 넣고, 여보세요? 하고 다방 공중전화도 있고. 그리고 이거 알아? 이 금복주 있잖아. 이 병 있지? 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엄청 많더만. 이거 많아. 관장님 말씀이 사막 희석식 소주, 이 병이 되게 좀 가치를 많이 인정받는다고 하네. 와, 위에다 술잔까지 올려놨어. 근데 이제 수집하시는 분들은 알 거야. 이게 술병들이 옛날 막 산에서 나온대. 이런 술병들이 이제 산에서도 발견될 때가 있거든. 아, 무학소주면 무학소주 잔까지 딱 위에다 올려놨어. 이게 이제 약간 가오지. 나는 잔까지 있다. 와, 야, 옛날 오비맥주, 와, 크라운 맥주. 이야, 대단합니다. 그죠? 요새 저 여러분 저 금성 라디오 있지? 저런 거 요즘에 구하기 어려워요. 이것도 다 모으셨네. 야, 이거. 야, 이거 건전지도 그러지만 저 파일럿 잉크. 와, 저 만년필 잉크. <laughs> 진짜 너무 신기하다. 저 8mm 저 영상이 저런 것도 요즘엔 구하기 힘들죠. 상태도 좋네. 야, 저 옛날 그 불량식품들 봉투만 갖고 있는 것도 대단한 건데 안에 내용물이 다 있을 거야. 야, 여기 약방이라는 데가 있었겠죠, 옛날에. 이런 옛날 약들 있지. 야, 나도 이거 처음, 나 이거 우리 부모님 모시고 한번 와야겠네. 담배들도 저기 있네. 야, 저 아리랑 담배부터 시작해가지고 옛날 담배들 다 있네요. 이런 것들을 다 보면 여러분 진짜 대단하게 느껴지는 거, 저기 옛날 저기 도시락들 밑에 쫙 깔아놓은 거 보세요, 여러분. 예? 참, 마징가 신발. 와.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학교야. 옛날 저기 책들이네. 아, 방학 책들. 참. 그리고 저기 교련복. 아, 교련복도 있고. 기억나는 분들이 계실라나 모르겠네. 나도 이거 잘 모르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70년대, 80년대 저학년용 저런 물건들이 있었어요. 저 몇 년도 거예요? 축 졸업 저거? 없어요?
구할 수가 없어.
아, 저 위에 있는 그 즐거운 겨울방학이라든가 이런 포스터들이 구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여기는 그 이제 옛날 우리 가정집 그 식당 그 식기들 또 섹션인가 봐요. 야, 이거 진짜 부모님 세대들 오면 난리 나겠네. 자, 여기 보면 저기 다 이 식기들 있죠. 옛날 식기들이 다 있어.
짜장그릇, 짜장그릇.
아, 짜장그릇.
저 밥에 짜장그릇.
아, 짜장면 사기 그릇이요? 옛날에 짜장면 이렇게 나갔잖아. 이렇게 나왔는데 사기 그릇이라는 게 있었대요. 아, 이건 진짜 구하기 힘들다 합니다. 여기 보면 이제 뭐 찻잔들 있죠? 이런 그 장들도 사실 이제는 구하기가 어렵거든. 참. 이 라면 와, 미쳤다. 이 라면 계속 있네. 이 새 거들이. 와, 농심 짬뽕 라면. 와, 우리 김영호 선배님 아니야? 제일 구하기 힘들었던 거 뭐 있었어요?
그 짜장면 살 것 중에서도 새우 들어간 거.
예. 새우 그림 들어간 저 짜장면 사기 그릇이 사장님이 봤을 때는 이건 나밖에 없다. 인천 차이나타운에서 그럼 저걸 썼겠네요.
네, 시작했죠.
아, 짜장면이 차이나타운에서 시작됐잖아.
한번 거기도 없었어요.
아, 근데 차이나타운 박물관에도 저 짜장면 그릇은 없대. 사장님만 갖고 있대요.
풍구는 뭐예요, 사장님? 풍구.
배 같은 거 돌리면은 한쪽으로는 배 알맹이가 나오고.
아, 이걸로 했다는 게 약간 알곡이랑 쭉정이를 거르는 뭐 그런 거였나 봐요. 이런 것들도 옛날에 다 쓰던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서부터 이제 약간 눈을 휘어잡는 것 같아, 어르신들. 야, 그리고 저기 마징가랑 스파이더맨. 아, 옛날 텔레비전. 야, 이게 장롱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이건 나도 이제 경험을 안 해봤어. 옛날에 팥빙수 여기다 얼음 올려놓고 돌려가면서 갈아가지고. 자, 데프콘의 친구 찾기 구경만 할게요. 오늘 구경한 곳은 인천 월미도에 있는 추억의 박물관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에 정말 그 아기자기하고 디테일한 모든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 예전부터 한 30년 동안 수집한 수집의 어떤 결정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수집 이렇게 하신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사장님?
사업이 잘 안 나갔을 때에 거의 다 망했다 싶을 때에 골동품을 사다 보니까 가끔 사니까 힐링이 됐죠.
예. 예. 힐링이 됐다.
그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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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모으고 돈도 벌고 모으고 돈도 벌고 모으고 돈도 벌고.
예. 아니, 우리 사장님이 정말 사업적으로 좀 잘 안 되고 힘들 때, 그때 내가 그냥 한번 환기를 시키려고 이렇게 수집을 하셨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삶의 활력이 돼가지고 오늘날까지 이렇게 멋지게 또 컬렉션을 완성하게 됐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자, 우리 사장님, 수집가시니까, 예, 저도 이제 데프콘의 친구 찾기 항상 콘텐츠마다 제 또 수집품을 드리거든요. 저 왔다 갔다 하고 생각하시고, 요거, 사장님 어차피 신지는 마세요. 예쁘죠? 예. 요거 데프콘 애장품 사장님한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프콘의 친구 찾기 오늘 또 이렇게 멋진 곳에 와서 눈 호강을 한 것 같습니다. 가까운 곳이나 아니면 또 시간 되시는 분들 가족들이랑 함께 오셔가지고 꼭 이런 추억에 빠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데프콘의 친구 찾기 그러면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저한테 형 어디 한번 가봐요, 거기 재밌을 것 같은데요, 어디 거기 괜찮더라, 거기 힙해요, 어디든 가도록 하겠습니다. 데프콘의 친구 찾기 구경만 할게요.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데프콘의 친구 찾기! 데프콘의 친구 찾기에서는 건전하고 다양한 취미를 가진 수집가분들이나 동호회분들의 신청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